안녕하십니까, 이응이네개입니다. 요새 이런 걸로 자주 찾아오네요. 제 종목 추천으로 많은 분들 피해보셨을까봐 만조리면서 잠을 못 잤습니다. 제 계좌도 안 좋았고요. 이건 급한 사안이고 지금 현재 너무 루머나 억측과 비판, 과한 도를 넘은 옹호들이 난잡하게 있어서 홀, 혼란스럽기 때문에, 제대로 된 정보가 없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는 건 확실하게 바로 잡아야 할 것 같아서 편집자 없이 웃음기 싹 빼고 자막도 없지만 시작해보겠습니다. 저도 자막이 필요한 시대, 세대고 글이, 글이 익숙한 세대라서 필요하시면, 불편하시면 블로그로 한 번 더 적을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케이피엠지 독립된 회계감사법인, 세계 사 대 메이저 회계법인이죠. 와 플러그파워의 이사회, 이사회와 감사회, 감사위원회가 결정했습니다. 회사의 이전 재무제표를 다시 써야 될 필요성. 왜냐? 이 오류 때문에. 주로 비현금 품목의, 특정 비현금 품목에 관한 회계 오류 때문에 이천십팔 년, 십구 년, 그리고 이십 년에 재무제표를 재작성해야 될 필요를 느꼈습니다. 그 네 가지가 무엇이냐? 사용권 자산과 관련된 금융채무의 장부가액, 특정 서비스 계약에 대한 손실 발생, 특정 장기 자산의 손, 손상, 그리고 회계를 개정, 개정된 회계로 변경된다. 뭐 하지만 이, 이런 품목으로 회계를 변경하지만, 회, 개정된 회계를 변경하지만 회사의 현금과 비-, 사업 운영과 뭐 경제에 관련 영향을 예상된 영향이 없고, 회사는 계속해서 이천이십일 년 사억 칠천오백만 달러, 이천이십이 년 칠억 오천만 달러, 이십사 년 십칠억 달러의 가이던스를 계속해서 달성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걸 믿을 수 있을지 없을지, 회계부정 아닌지 긴지 잘 모르겠죠. 검증해야죠. 먼저 짚고 넘어갈게. 회계 기준을 개정했다고 하는데 특정, 특히 감가상각 부분이 개정될 경우 전진법으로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이렇게 쓰는 게 아니, 써나가는 게 아니라 소급법으로 이전의 재무제표도 모두 변경합니다. 기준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 다음으로 케이피엠지는 감사위원회의 Override of Control or Misconduct, 발음 죄송해요. 어, 내부 통제의 무시 또는 위법 행위와 관련된 문제를 감사위원회에게 통보하지 않았고 변경될 내용은 그런 것과 관련된 게 아닙니다. 내부 통제가 무엇이냐? 회사의 재무제표가 통제에 대해서 믿을 수 있게 쓰여졌냐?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위법 행위도 발견되지 않았고요, 현재로서는. 그래서 기록된 변경사항은 이러한 문제가 아니란 뜻입니다. 여기 네 가지 써있잖아요. 이게 불법으로 한 게 아니다고. 일단 내부 통제를 못하는 회사의 재무제표는 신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심하면 상폐 요건이죠. 일단 그거는 아니라고 케이피엠지는 말했습니다. 무엇이 수정되는지, 자, 두 번째로 넘어가, 넘, 두 번째로 짚고 넘어갈 게, 케이피엠지가 새로 감사를 맡게 되면서 발견해서 너 이거 문제인데? 한 것이냐? 아닙니다. 아니에요. 케이피엠지는 적어도 제가 확인한 거 바로는 이천팔 년 사월 이십일일에도 플러그파워 회계감사를 맡고 있었습니다. 만약 회계 감, 케이피엠지가 회계감사에서 이런 사항을 이천십팔 년에 이미 알고 있었을 경우, 문제가 된 사항들을 알고 있었을 경우 세계 사 대 메이저 회계 법인인 이 녀석들도 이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 없죠. 무능력해서 몰랐거나 알고 같이 한 배를 탄 공범이거나 두, 둘 중 하나니까요. 이렇게 두 가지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항목별로 뭐가 문제인지 보고 가겠습니다. 일 번, 삼 번 비슷한 얘기예요. 특정 장기 자산이 손상이 생겼는데 그 자산이 빚으로 빌린 거야. 리스야. 그랬다면 가치 손상이 되겠죠? 오억을 빌려, 빌려가지고 건물 샀는데 건물이 지진나서 망가졌어. 그러면 오억 날린 거죠. 이것도 사실 나쁜 건 맞아요. 악재죠? 어쨌든 뭐가 악재인지 근데 모르잖아요, 우리가. 알아봅시다. 여기 보시면 이미 이천이십 년 사 분기 플러그 파워의 컨퍼런스 콜에서 불가항력의 문제, 수소가스 공급과 관련된 불가항력의 문제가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애널리스트들은 이걸 알고 미국 애널리스트들은 질문을 했어요. 이 수치까지 안 걸 보니까 얘네는 이미 좀 예비 재무제표를 받은 것 같아요. 대략 사천삼백만 달러에서 사천사백만 달러의 일회성 비용이 사 분기에 발생했대요. 근데 이 씨에프오가 대답하기를 불가항력의 문제로 연말에 닫았대요. 수소 공급 플러그 파워가 일한 시설에서 작업하는 시설에서의 수소 공급 업체 중 한 곳의 문제로 공장을 닫았대요. 자산에 손상이 생긴 거죠. 거기에 회계 기준까지 변경되면서 감가상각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소급법으로 재작성해야 될 필요성이 생각, 생깁니다. 그러니까 설명을 드릴게요. 어떻게 된 건지 몰라요. 공장이 아예 망가졌을 수도 있고 그냥 문만 다, 잠깐 닫은 걸 수도 있는데 망가졌다고 가정을 할 경우 예를 들어 이천십팔 년에 공장을 오백억 주고 지었어요. 그리고 매출 뭐 이렇게 올렸다고 칠게요. 이천십구 년에도 올리고 이천이십 년에도 올렸어요. 그러면은 공장 건설비를 빼게, 이렇게 빼게 되면은 매출은 똑같은데 갑자기 두 배 되잖아요. 감가상각을 그래서 매년 오십씩 십 년 동안 이 공장을 쓸 수 있을 걸로 보이니까 매년 오십씩 예상합니다. 그래서 똑같이 구백오십, 구백오십, 구백오십으로 맞추는 거죠. 근데 이천이십 년에 공장이 날아갔어요. 그럼 백오십만 뺐고 아직 오백 중에 삼백오십이 남아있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처음부터 다시 계산해야겠죠. 이미 이건 돌아오지 않잖아요. 맞죠? 이 번 특정 계약의 서비스 계약에 대한 손실 발생. 이는 warrant로 보이는데요. 아마존 warrant 이미 유명하죠? 호구 같은 계약을 맺었어요. 여기 보시면 특정 고객의 warrant의 지불, 현금이 아닌 지불이네요. 주식으로 지불한 거죠. 사억 오천육백만 달러를 달러 상당의 부정적인 영향이 있었, 비용이 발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아마존, 월마트 등과의 warrant가 청산이 되는데 이를 일회성 비용으로 이천이십 년 사 분기에 인식을 한 것이 아니라 새로운 회계 기준을 적용하면서 소급법을 적용했다면 십팔 년부터 재무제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특정 비용의 분류로 인해 연구개발 비용이 감소하고 매출원가가 증가합니다.
이 부분 논란이 있을 수 있는데요. 매출에서 원가를 뺀 게 매출 총이익이고 거기서 비용을 뺀 게 이익입니다. 연구개발비는 여기 들어가죠. 매출, 이건 매출 원가고요. 자, 만약 회계 부정을 했다면, 많은 분들이 이런 대로 회계 부정을 했다면 이거를 늘려서 늘렸고 이걸 줄였다는 건데요. 그럼 어떻게 되죠? 매출 총이익은 늘어나고 이익은 감소합니다. 플러그파워는 이미 이십 년 동안 적자를 본 회사예요. 적자 더 커도 상관없는 거죠. 회계 부정을 제가 했다고, 사장이라고 생각하고 회계 부정을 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비용을 줄였, 비용을 늘렸어. 적자폭 커져. 원가는 줄여. 매출 총이익은 늘어나. 그러면 매출도 늘어나고 매출 총이익도 늘어나는 전망 좋은 회사인데 아직은 적자를 보고 있는 회사가 되는 거죠. 과연 그렇게 했을까요? 볼게요. 이전 재무제표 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재무제표예요. 자, 매출이 일억 달러. 일 년이에요. 일 년. 십팔 년에 일억 칠천만, 십구 년에 이억 삼천만 달러입니다. 근데 비용이, 매출 원가가 이천십칠 년에 일억 이천, 이천십팔 년에 일억 칠천, 이천십구 년에 이억이에요. 자, 비용을 줄였다고요? 뭘 줄였어? 이미 이게 다 적자였다는 소리죠? 적, 그랬다면, 그러니까 이때 이천십칠 년에는 이미 매출 총이익부터 적자였는데 개선됐고 개선됐다. 이게 얼마입니까? 대략 이천오백만 달러 정도, 십 퍼센트 정도니까 일단 십팔 년은 확실히 걸릴 수가 없는 게 오 퍼센트를 넘으면은 뭐 이상한 법이 있어요. 사브란 모시기 옥스법인지. 오 퍼센트 넘는 범법을 처벌 위주로 잡는데 이때 사실 이천십팔 년은 수정해야 된다고 하는데 좀 애매하죠? 이걸 이렇게 수정해서 이렇게 적자 만들고 비용은 오백만 달러 늘어났고 이땐 비슷한데 똑같이 적자잖아요. 계속 적자 폭만 줄였어. 연구개발 그대로인데 비용을 줄였, 매출 증가폭에 비해 비용을 줄여가지고 개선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플러그 파워는 현재 방향, 성장 방향이 매출 원가를 조금씩 조금씩 억제, 매출이 늘어나는 거에 비해 억제해가지고 남겼단 말이야. 매출이 더 올랐, 올랐잖아요. 이거 증가, 이거 각도보다 이거 오른 것보다 이거 오른 게 급격하고 계속 계속 급격하게 오르니까 얘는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오르니까 얘는 조금 조금씩 오르니까 적자, 적자 폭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 곧 흑자 전환할 거다 이건데 이때 뭘 조작해서 어떤 개선을 보여가지고 티도 안 나죠. 이걸 계산해야겠다고 분식회계를 저질렀다? 사람 이름 모르는 것이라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 없지만 왜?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명 단기적으로 악재다. 적자폭 커질 수 있다. 그러나 이유는 설명드렸고 두 번 말하기 싫습니다. 이해 못하겠으면 다시 보세요. 그럼에도 플러그파워는 며칠 뒤 하루 십오 톤을 생산하는 수소 플랜트 두 개를 발주했습니다. 현재 플러그파워는 하루 십 톤에서 이십 톤을 생, 이십 톤을 생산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가이던스를 지킬 수 있다는 과거 발언을 지키기 위해 일하고 있습니다. 나스닥에서는 오월까지 플러그파워의 재작성된 재무제표를 받기로 하였고 오월에는 플러그파워의 일 분기 실적까지 발표하기로 되었기 때문에 같이 나올 것으로 저는 추측합니다. 이때까지는 사실 오월까지는 힘들 걸로 보인다. 설설 길 것이다. 제 말이 틀릴 수도 있기 때문에 확신은 못 드리겠습니다. 적어도 세간에 떠도는 루머는 이걸로 많이 반박을 했다 생각하고요. 실제로 별 문제 없다 해도 주가는 폭락할 수 있는 것인 만큼 주의하셔서 모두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응이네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